자, 이제는 던파 프리미엄을 이용해서 연옥 변환을 해볼 건데, 이 연옥 변환을 할 때 몇 가지 포인트를 좀 확인을 하시고 가는 게 좋습니다. 1번 캐릭터를 이제 잼민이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분석을 해서 나와요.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죠? 이렇게 돼서 이제 뭐 변환 등급이나 공눈을 어떻게 써라 이제 설명을 해줄 건데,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변환 추천을 눌러서 보시면 되는데, 이 변환 추천을 보실 때 이 잔향 최적화 관련된 부분을 자꾸 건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선택지가 두 개예요. 잔향 최적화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잔향 최적화는 공눈이나 연옥 변경에 비해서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알겠죠? 난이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잔향 최적화는 캐릭터의 무기가 얼추 보이시죠? 얼추 15를 뽑으신 상태라면은 손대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본인이 랭커라서 진짜 1, 2, 3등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칼레이도 1000개 정도 준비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거면 내가 모르겠는데, 기본적인 난이도가 매우 높은 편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적당히 잔향 같은 경우에는 돌리신 다음에 15를 맞추신 상태, 1옵션 10, 2옵션 5를 맞추신 상태에서 그냥 넘어가셔서 그걸 기준으로 나의 칭호와 크리처, 그 다음에 잔향을 기준으로 캐릭터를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 이 악물고 잔향 최적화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거기에 비해서 올라가는 증가량이 높지 않습니다. 여기만 봐도 잔향 최적화 했을 때, 비활성화 했을 때 0.07% 차이 나는데, 이것 때문에 칼레이도 박스 1000개 쓴다? 나 못 써. 적당히 하세요. 예. 뭐 이 악물고 뭐 자기는 어쩌고 저쩌고 뺨치기 전에 그냥 조용히 하세요. 예. 뭐 되도 않는 것 같다가 자꾸 이제 부심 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까도 이게 뭐 어쨌네 저쨌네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 정신 차리세요. <laughs> 그러니까 랭커 하실 거면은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으실 텐데, 괜히 어디서 폰던, 던파 안 하면서 야 당연히 최적화 돌려야지 뭐 이런 애들이 있고. <laughs> 열심히 돌아 석영으로 그거 띄운다고 일주일 열심히 돌아가지고 5번도 안 돌아가요. 예. 화이팅. 하시니까 그렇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렇게 되시고, 그리고 이게 나왔나봐요. 와, 이거 나왔네. 솔직히 오늘 이거 설명해 주려고 했는데, 이거 나와 있네요, 선생님들.
여기 보이세요? 여기? 오즈마 융합 제외가 드디어 나왔군요. 와, 좋다. 자, 간단하게 이거 오즈마 융합 제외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보시면은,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없어가지고 한번 이슈가 날 뻔했거든. 제 지난주인가 지지난주 했었거든. 자, 보시면은 이거 오즈마를 빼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바뀌진 않아요. 바뀌진 않는데 여기 보시면은 각각 오즈마 옵션에 비해서 레벨, 그 순위가 바뀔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두 부위, 세 부위만 하신 분들 중에 지금 이거 티아메트 신발 같은 경우에는 증댐이 4%, 크증댐 3%, 추댐 2%죠. 근데 벨트가 다행히도 겹치지 않는 수치 내에서 같이 물마독공, 힘지능, 모공 다른 부위에서 올라가니까 이게 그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지금 물마독공, 힘지능, 모공 벨트도 물마독공, 힘지능, 모공 여기가 신발이 빠진 상태에 돌아가 버리면은 이게 격차가 모이다 모이다 6% 이상 차이가 나다 보면은 가끔 뒤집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집어질 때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보시면은 나중에 갔을 때는 여기 간의 격차가 정말, 그러니까 연옥을 어느 정도 끝까지 처리한 상황에서는 여기 간의 격차가 거의 크지 않을 때가 많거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나중에 아차 싶을 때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고민을 하시거나 풀 세팅을 기준으로 하시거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이게 나왔군요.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래서 요거 이제 요거 켜두신 상태에서 그냥 이제 최적화 돌리시면은 형님들의 추천 연옥 상태가 나온다는 점. 오케이? 추천 연옥 상태가 나온다는 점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 잔향 최적화는 본인이 소위 말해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누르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연옥을 완료를 시키면은 예, 보이시죠? 4.08% 지금 앞으로 더 강해질 조건이 남았는데 잔향 최적화를 누르고 돌리면 4.15%, 0.07% 강해지자고. 칼레이도 박스 1000개 쓸 자신은 없거든요. 왜 1000개라고 하냐면은 간단하게 이제 여기 이제 확률이 예전에 한번 나왔어요. 잔향 확률이. 그래서 총 6가지의 종류죠. 물마독공, 힘지능, 모공, 증댐, 크증댐, 추댐. 거기에서 등급이 총 5개, 그러니까 3개예요. 최상, 중급, 하급. 근데 최상 등급이 다른 애들 비해서 확률이 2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전체 확률이 6 곱하기 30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 6 곱하기 30, 밑에 6 곱하기 30이에요. 그러면은 두 개가 아다리가 딱 맞아서 최적화가 돼야 되니까 얼마야? 30 곱하기 30은 얼마예요? 900이죠. 그러니까 형님들이 원하는 잔향 최적 옵션을 뽑으려면은 900분의 1이야. 칼레이도 900번 돌리면 한 번 나올까 말까라고.
그것 때문에 자신 있어요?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물론 나오면 좋겠지. 근데 운이 그렇게 많았으면 던파가 재밌었을 텐데 운빨 망게임이잖아 이거. <laughs> 그러시니까 비추천 드리니까 이 잔향 최적화는 좀 조심하셔서 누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리고 옆에 무기 각성 leveling 요거는요, 요걸 누르시게 이거 빼고 요거는 누르시게 되면은 무기를 포함한 상태로 무기의 각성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무기의 각성기를 기준으로 해서 나와요. 그러시니까 형님들이 만약에 록시를 써서 좀 더 진각성기나 각성기 데미지를 올린 상태의 연옥을 하고 싶다. 근데 제 거 캐릭터의 대부분은 제가 각성기 2렙이거든요. 왜냐면 난 록시가 많으니까. 근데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각성기 2렙이 좋은 경우가 없을 거예요. 뭐 패왕이나 도광도 마찬가지입니다. 걔네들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게 애초에 극세팅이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손댈 게 없이 그냥 공눈만 박으면 끝나는 캐릭터인데, 얘도 각성기를 받게 되면은 전체 딜이 떨어져요. 근데 이제 전체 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위 말해 던담이나 던오프처럼 총 딜표에 관한 데미지가 떨어지는 거지, 각성기 자체 데미지는 오르는데 나머지 무큐기들이 좀 떨어지니까 요런 그림이 나온 거니까, 저처럼 이제 록시를 좋아하시거나 그런 형님들이 아니고서야 굳이 각성기 변환 leveling까지는 안 가셔도 됩니다. 이거 안 쓰고도 그냥 록시 가면은 각성기가 그만큼 세지니까 크게 편차 없이 사용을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적당히만 맞춰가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물론 잔향 최적화에서 잔향의 옵션도 보는 건 물론 좋은데, 대략적으로는 잔향 1옵션 정도에서 잡아놓고 밑에는 뭐 적당히. 그 다음에 만약에 최적 옵션에 10 플러스 4다. 그쵸? 10 플러스 4 정도 된다. 뭐 그 정도면은 최적 옵션. 최적 옵션에 10 플러스 4 정도 해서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것도 나중에 불편해가지고 아 이거 15 올려야겠다라고 바꾸는 순간 화이팅! <laughs> 아, 패왕은 무조건 쓰는 게 아니에요. 각성기, 이게 이제 가득 그런 경우가 있어요. 걔네들이 각성기 스증이 좀 있다 보니까 각성기로 인해서 여기서 보조를 해준다. 근데 그냥 단순 수치가 형님들 보세요. 추뎀 30%짜리가 16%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4% 했지. 근데 각성기 1에 모른다고 한들, 각성기 1에 모른다고 한들 전체 스증 4% 정도밖에 안 돼요. 단리로 하면 3%대겠죠. 그거 갖다가 채워진다? 쉽지 않거든. 그래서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근데 각성기 leveling을 채용할 만한 겁니다. 그 편차가 그만큼 줄어들고, 그만큼 줄어든 대신에 각성기에서 데미지를 챙길 수 있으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걸 써야 된다가 아니라, leveling을 써야 된다가 아니라, 쓴 만큼 어느 정도 다른 애들은 지금 보시면은 제 거 여기 보시면은 아까 뭐야 잔향 거 빼고 보시면은 비각성기 때랑 각성기가 3.9% 떨어지지만 각성기를 빼버리면은 4.8% 오르거든. 그럼 얘네들 격차가 얼마란 얘기야? 약 7% 차이 난다는 얘기예요. 전체 딜 7%. 각성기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7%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각성기 leveling에서 만약에 형님들이 공눈으로 돌리다가, 공눈 돌리다가 좀 그곱이 떴다 싶으면 그러면 채용이 가능한 정도의 수준인 거지, 던담 던오프의 딜표를 기준이라면 대부분의 경우 요거죠, 제거 패왕. 대부분의 경우 이게 훨씬 나아요. 아시겠죠? <laughs> 제가 직접 패왕으로 보여드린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근데 저는 이제 록시에 미친놈이니까 <laughs> 저는 록시에 미친놈이니까 이제 어떻게 해서든 각성기 2렙을 제가 박아 넣으려고 하는 거지. 이제 요렇게 된다는 점. 록시 경우 알겠죠? 그러니까 막 조금 오해가 좀 많아져가지고 무조건 패왕이랑은 각성기를 써야 된다가 아니야. 대신 썼을 때 안 쓴 애들, 그러니까 없는 애들보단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지만 최적화 시키면 다른 옵션이 더 좋을 수 있다. 요 정도로 인지만 해주시고 형님들이 선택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나머지 제 거 진행을 할게요. 오케이? Let's go. 둔둔둔둔둔둔둔. 제 거 재민이 보시면은 사실상 얘는 끝났어. 여기 보시면은 변경할 필요가 없죠. 필요가 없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공눈만 박으면 되는데 공눈이 있나요? 공눈 17개가 제가 있네요. 나이스. 근데 광석도 좀 있고, 뚜루루루루루.
부디 당신의 앞길에 빛의 축복이
잠깐만.
우리는 신의 작은 불꽃.
함께하길.
근데 형님들 여기서 광석 사줘요?
이렇게 만나게 된 것 또한 신의 안배겠지요.
광석 사는 데가 있나?
신의
당신에게 신의 숨결이
그대가 찾아오니 기쁘군요.
그렇게
닿는 이상
아, 여기 사주는구나.
거리둘 필요는 없지.
만나게 될 거예요.
친하게 지내자고.
자, 공눈 사주고, 이 캐릭터 19개이기 때문에 수리를 해서, 아이고, 좀 버벅대서 미안합니다. <laughs> 또 이제 야 이 새끼야 또 편집 안 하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미안합니다.
저는
<laughs> 그냥 미안해요.
종의 눈빛은 절대 길들여지지 않을 느낌이야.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최대 수치 변환,
진정한 경험, 두려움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마.
부디
나머지는 그곱이에요. 이미 그곱이어서
빛의 축복이
영리한 대답, 충성보다 낫지.
여기서는 4% 모자라고 여기서도 4% 모자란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요거 넣고 그대로 공눈 박아주시면 이 캐릭터 끝났어. 나머지 여기서 이제 공눈 몇 개 남았죠?
종의 눈빛은 절대 길들여지지 않을.
공눈 7개만 더 모으게 되면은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형님들 이거 항상 돌리실 때 물론 아쉬울 수 있겠지만 광석은 매일매일 1200개 정도는 항상 갖고 계셔야 목요일날 공눈을 정가하실 수가 있거든요. 일주일에 1200개 정도 파밍한다 생각하시고 돌리시면 좋습니다. 그럼 떨어지죠, 그쵸? 혹시나 그 고비를 뜰까 해서 돌리는 건데 이렇게 거지 같은 상황밖에 일어나지 않으니까. <gasps> 그아! 졸업이다!
이 시련 또한 저희 인간들이 풀어나가야 할 숙제겠죠.
<laughs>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게 그 거지 같은 상황. 와, 졸업이다. 이런 경우, <laughs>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 형님들 보시면은, 야, 뭐냐, 이거. <laughs> 잠깐. 아, 나도 이상한데. <laughs> 뭐야, 이거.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제가 4.8% 더 강해진다고 써있잖아. 그치? 4.8% 써있는데, 뭐지? 새로 고치면서. 아직 적용이 안 되구나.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지금 별표가 지금 두 칸 모자르니까, 그러니까 4% 모자라서 지금 두 칸이 안 차지는 거거든요. 슬슬 갱신이 될 텐데, 나도 좀 어이가, 오! 지금 별표가 변환 등급 별 4개가 다 찼죠? 그죠? 변환 등급 별 4개가 다 찼고, 변환 추천을 하면은, 변환, <laughs> 이렇게 완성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완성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완성하시면 돼요. <laughs> 정리가 됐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연옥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